현재까지 일 승 일 패. 그런데 오늘까지도 승부가 안 났다. 거기다가 지금 동열이 손가락까지 찢었다. 그런데 계속 던지겠단다. 그만 던지라는데도 싫단다. 무조건 던지겠단다. 둘이 펼칠 경기라고 너희들 가만히 보고 있을 건가? 아니면 여기서 그만 들어갈 건가? 아!
너희들 내 좀 봐라. 오늘 동호의 어깨 꼬라지가 영 아닌갑다. 근데 이 미친 새끼가 또 던질라 한다. 오늘 경기 어떻게든 끝난다. 그것도 세상에서 가장 뜨겁고 미친 롯데 관중들 앞에서.